짚고 한 번씩 벽에 올라탈 거예요. 그리고는 푸시, 거의 배 골반이 벽에 올라타게요. 그래서 힘드시면 여기서 손바닥으로 밀고 누르고 원하는 곳에서 유지. 서서히 발끝을 앞으로 앞으로요. 앞으로 앞으로요. 다 왔어 하면 무릎을 접어서 간다 베른다는 것처럼. 첫 번째. 그리고 괜찮으신 분들은 우리 이 상태에서 한 손씩 좀 뻗을게요. 만세. 반대손도 만세. 그리고는 그 손끝 쭉 뻗어서 똑같이요. 발끝 멀리 계속 어깨 그 가슴에 올라탈 거고요. 마지막에 무릎 접어 양손. 마시는 숨에 그 다리를 머리 앞쪽으로 살짝 차보세요. 그럼 배가 벽에서 약간 떨어질 거거든요. 그리고 힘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. 살짝, 살짝 앞으로. 그리고 손 짚고 서서히 맞아. 하나 나올게요. 그래서.